안녕하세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 이월 십구일 월요일 Everyday Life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그것으로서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할렐루야. 어, 이번 주 토요일에는 이 라이프처치 패밀리 데이가 있습니다. 이 점심에는요, 이 맛있는 파스타와 이 볶음밥을 먹고요. 또한 그 옆에 있는 지혜의 숲에서 교제 시간을 갖습니다. 이 디스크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알아가고 또한 서로 이웃을 또 성도를 알아가는 그런 재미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꼭 내셔서 이 아름다운 공동체로 우리가 이 build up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할까요? 지금은 영적 전쟁의 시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영적 전쟁에 있습니다. 이 사단 마귀는요, 오늘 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내면을 공격합니다. 우리의 빈틈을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신, 즉 온몸에 갑주, 두터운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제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 전신갑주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묘사하는데요. 우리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자, 먼저는 이 진리의 허리띠를 허리에 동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이지요. 또한 우리의 신실한 믿음이지요. 사단은 교묘하게 우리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특별히 왜곡된 말씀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바른 진리, 바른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 태초의 에덴 동산에서도요, 이 뱀은 아담과 하와를 왜곡된 말씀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는데 그는요, 정말 죽을까? 이렇게 복음을 왜곡시켰습니다. 이것에 무너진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광야에서 금식하실 때 이 왜곡된 말씀으로 찾아온 마귀를 바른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허리에 이 진리의 허리띠, 바른 말씀, 복음으로 우리를 감싸야 합니다. 또한 이 정의의 가슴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슴은요, 우리의 심장과 폐와 같은 중요한 기관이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고 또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 중심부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정의, 의로 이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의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 바른 관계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어떤 의로운 삶을 통해서 이 사단의 공격을 막아내야 하는 거죠. 허리에는 진리, 가슴에는 의입니다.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라는 겁니다. 이 평화의 복음을 신으라는 거죠. 여러분, 평화의 복음과 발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당시 로마는요, 이 세상을 호령하는 패권이었습니다. 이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자신들이 가는 발걸음 발걸음에는 이 평화가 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그들이 총과 칼로 세운 나라는 결코 평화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절망이 가득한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화와 평화는 칼과 총으로는 세울 수 없죠. 오직 평화로만 세울 수 있다란, 복음으로만 이 평화를 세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는 평화로운 곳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자기 침상 위에 편히 누울 것이다. 발걸음이 바로 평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발걸음, 복음이 함께하는 발걸음만이 평안하고 또한 침상처럼 편히 눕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당신의 몸으로 허시고 정말 그것을 평화의 삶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만이 이 땅에 평화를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피스메이커입니다. 내 발에 평화의 복음을 신고 평화를 선포하는 삶을 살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발로 서 있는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나의 학교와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가 온전히 서길 바랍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바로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라는 말입니다. 바로 앞절에서 말했던 진리의 허리띠, 정의의 가슴막이, 평화의 신발을 신은 후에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들라는 겁니다. 이게 순서가 있다라는 거죠. 예, 복음으로 하나님의 의로 또한 평화로 우리가 무장한 후에 그것이 바로 믿음이 되게 하라는 거죠. 이런 방패는요, 사단의 공격을 막는 아주 최후의 수단입니다. 여기서 방패는요, 마치 로마 군사들이 이 하늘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막기 위해서 이 손에 쥔 그 무기와 같습니다. 당시의 길이는요, 바로 백이십 센티미터였습니다. 또한 이 폭은요, 이 칠십 센티미터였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방패를 가짐으로 온몸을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악한 자가 쏘는 이 불화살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단이 주는 이 공포입니다. 이 불안입니다. 또한 두려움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계속해서 사단은 이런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라는 불화살을 쏩니다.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는 우는 사자가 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했죠. 이런 영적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나를 보호하신다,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라는 선포입니다. 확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평온할 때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진짜 내 인생에 고난이 찾아올 때 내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순간 믿음의 방패를 든다면, 즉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고백을 삼는다면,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위기와 절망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존하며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고 숙제가 있습니까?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당장 믿음의 방패를 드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마지막 십칠 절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투구는 무엇입니까? 바로 머리를 보호하는 장치이죠. 여러분, 머리는 생명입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이 심정지가 아니라 뇌사가 곧 죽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야 되는데 이것은 그냥의 투구가 아니라 바로 구원의 투구라는 겁니다. 여러분, 즉 우리의 소망을 빼앗아가고 생명을 빼앗아가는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의 확신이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 우리는 천국의 복음을 가진 자, 소망하는 자, 이게 바로 구원의 투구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서 보는 허리띠, 가슴막이, 신발, 방패, 투구는 보호장비죠. 근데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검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갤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우리의 생각과 사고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검만이 악한 세력을 찔러 쪼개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 광야에서 이 사단 마귀를 세 번의 공격을 말씀으로 이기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유일한 공격이고 능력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말씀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의 최고의 방어제요, 최고의 공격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키고 말씀이 우리의 삶을 살립니다. 내 안에 말씀이 가득 채운 자의 삶은 평안합니다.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 채운 삶의 사람의 삶은요, 늘 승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날마다 우리는 everyday 이 라이프를 하는 거죠. 제가 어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묵은 밥보다 갓 지은 밥이 더 맛있고 건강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묵은 밥을 날마다 먹으면 우리의 삶도요, 그렇게 유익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예전의 말씀, 예전의 은혜로 살지 마시고 오늘 갓 지은 밥, 즉 신선한 밥, 건강한 밥을 날마다 드실 때 우리의 삶은요, 건강함이 찾아오고 승리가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라이프처치는요, 날마다 말씀을 사랑하는 말씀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이십사 년도 벌써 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요, 무엇보다 말씀을 더 사랑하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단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전신갑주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허리에 진리의 허리띠를 차게 하시고 우리의 가슴에 정의의 가슴마개를 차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우리의 손에는 어떠한 불화살도 막는 믿음의 방패를 지니게 하옵소서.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시고 유일한 공격 무기인 성령의 검 말씀으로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말씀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 수 있도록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